이게 가지고 있는 나라가 미국하고 중국인가요? 그 독점하는 회사가 있잖아요.
그래,
네. 유명한 양아치 회사인 것 같아요.
좀 야속한 회사라고 표현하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왜 남 사정을 자꾸 이 생각을 해줘요?
아유, 원래 제가 남의 사정을 말하다가 이제 욕먹기 좋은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laughs>
특파원님이야 워낙 점잖게 말씀하셔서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생 양아치 회사예요. 거의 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무인 항공모함이 나오면 무인 함재기가 좋다는 얘기가 들었고 다 좋은데 그래도 유인 함재기보다는 아직 함량 미달인 건 맞지 않나요?
실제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나 한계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단 정리를 한번 보자면, 우리가 지금 마지막으로 이야기했었던 유인기 항공모함의 함재기는 케이에프 이십일 엔 버전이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을 할 수 있는 것 중에 무인기가 할 수 없는 것들이 좀 많았어요.
네. 네.
어떻게 있냐면 장거리 대공 대함미사일 운용, 케이에프 이십일보다 작은 레이더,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하고 항속거리도 짧으니까 여기 한계가 있고, 케이에프 이십일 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초음속 대함미사일 같은 걸 장착해서 항모에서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그 배에도 공격할 수 있는 자, 예, 공격이 가능한데, 무인기 항모 같은 경우에서 운영하는 무인기가 좀 대형이라 쳐도 우리가 엄청나게 큰 무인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대함미사일이나 이런 건 탑재가 제한돼요.
아, 예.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Standoff 공격이 가능하죠. 음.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제 소형 유도폭탄 사용해서 대함 공격을 하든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좀 한계가 존재하고, 그리고 속도가 느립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무인 전투기 중에 초음속이 없어요.
아, 그렇죠.
그리고 개발 중인 것도 초음속이 없습니다.
네.
물론 공중전에서 초음속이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데,
물론 뭐 아음속에서 dogfighting 하면 아음속에서 하죠.
근데 애프터버너가 없기 때문에 이게 가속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비브이알도 사실 가속 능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빨리 달려서 빨리 쏴야 되니까 고국에서 이제 사실은 유인기보다 더 잘 쏠 수 있는가, 여기에서는 그렇진 않다.
네, 그렇죠. 하나 더. 기상 문제는 어떻습니까?
대형 무인기 같은 경우에 위성통신을 사용하는 걸 기본 전제로 깔기 때문에 기상 문제는 상관이 없으나 기술 발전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뭐냐면 리퍼를 예로 들면 지상 통제 데이터 링크, 그 다음에 위성 데이터 링크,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위성 데이터 링크를 쓰면 대역폭이 좁아가지고 이게 렉이 걸립니다.
네. 네.
쉽게 말해서 조종관을 조종사가 앞으로 갔는데 여기까지 하는데 한 일, 이 초 걸리고, 이게 이런 예, 인터벌이 있는데 지상 데이터 링크로 하면 그것이 좀 줄어들지만, 지상 데이터 링크는 말 그대로 지상에서 전파를 쏘니까 일정 거리 안에서만 적용이 돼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인터벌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이런 것 때문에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이 한계를 좀 해결한다 이렇게 하지만 아직 인공지능이 완성이 안 됐잖아요.
아, 근데 요즘 인공지능 보면 좀 무서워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약간 무서워서.
저는 이제 언젠간 유튜브 세상에 인공지능으로 만든 컨텐츠가 막 에이아이로 저랑 이제 샤를 만들고 막 이런 게 나온.
네.
요거랑 별개로 이런 인공지능도 좀 검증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음.
네.
기술적으로 이게 나온다면 뭐 유인기보다 가격이 싸겠지만 이 개발비가 혹시 유인 전투기 만든 것도 비싸지 않을까? 이런 이론도 있어요. 음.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인기 항공모함과 이제 무인기 항공모함만 비교를 한 게 아니라 항공모함이 아예 없을 때, 그러니까 무인 드론 항모로 사용할 수 있는 확장되는 성능이나 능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단순히 유인기보다 못하니까 사지마 이렇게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당연하죠. 그건 뭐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차이가 크니까요.
특히 지금의 드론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해상 초계가 가능한 프로펠러 드론 말고도 제트 엔진 드론에다가 공대공 미사일, 그 다음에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네. 아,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 같이.
그래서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무인 편대기나 무인 전투기에다가 미티어 미사일을 달아가지고 에이사 레이더 탑재하면 이게 속도가 느려도 최속 백팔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적을 공격할 수 있거든요.
음.
스텔스 능력이 더 아무래도 유인기보다 좋다 보니까 적보다 먼저 쏠 수 있는 가능성도 없진 않아요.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하신 대로 이게 내부 무장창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내부 무장창에 가서 이제 기습 공격을 하거나 이런 게 가능하고, 음. 거기다가 침투 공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여러 가지 중요한데, 음. 우리나라 함대의 특징이 이제 케이디디엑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대량의 이제 대함 공격 무장을 좀 타는 공격형 해성 같은 것도 열여섯 발씩 달고, 요런 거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네, 네.
요런 걸 잘 활용해서 이제 무인 전투기나 아니면 저피탐 무인기를 사용해서 적의 표적을 위하거나 아니면 적 레이더라든가 시스템을 마비시킨 다음에 쓰는 시드를 할 수 있는 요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유인기 항모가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것은 조금 아니고, 좀 앞으로 기술 개발이라든가 아니면 해군의 연구를 지켜봐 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와 굉장히 유사한 거를 개발하고 있고 중국도 거기다 피엘 십오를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나중에 향후에 만에 하나 장거리 standoff 미사일을 가진 무인기끼리 서로 싸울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그게 이십 년 안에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특히 이제 인도 같은 경우에 현재는 인도 해군의 함재기와 유인기만 쓰지만 음.
이십 년 안에.
걔들이 분명 라팔을 산다고 했는데 라팔을 많이 못 살 거고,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요런 거라든가 아니면 튀르키예의 바이락타르 크질레마 같은 무인 함재기를 같이 운영하고, 음.
네. 네, 네, 네.
요게 아마 파키스탄과 싸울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럴 일이 없길 바라는데, 이제 우리 해군의 이게 무인기 항모가 됐을 경우에는 이제 이 저피탐 성능을 활용해가지고 북한 영토나 유사시에 대해서 정찰 작전을 하다가 전쟁이 터지면 바로 타격을 전환하고 이런 것들도 잘 할 수 있겠죠.
아, 예. 네. 근데요, 굉장히 큰 걸림돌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아, 제가 취재를 하다가 아, 이거 정말 큰일 났구나 싶어서 걱정이 되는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예, 예. 네.
지금 저희가 말하는 이제 함재기 중에서 무인 함재기 중에서 제트 엔진 무인 함재기는 다 씨톨 방식을 씁니다.
음.
씨톨이라는 거는 catapult 사출기를 사용해가지고 하고 arresting hook를 착용을 하는데, 이 사출기는 이제 증기 사출기를 구할 수 없어서 전자기 catapult를 개발하거나 구매해야 되는데, 아, 이게 구매도 어렵고 개발도 아직 어려워요.
그렇죠. 네. 이게 가지고 있는 나라가 미국하고 지금 중국인가요?
네, 미국하고 중국만 현재 가지고 있고,
네. 네. 독점하는 회사가 있잖아요.
네, 제너럴 아토믹스라고 우리 그레이이글 제작사가 이제 이멀스라고 하는 전자기 사출, 사출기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일본과 한국에 세일즈를 하고 있다는데,
네. 네. 근데 이게 유명한 양아치 회사인 것 같은데.
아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좀 야속한 회사라고 표현하기로 하겠습니다.
아니, 영국도 <laughs> 양아치라고 그랬다고 하던데.
<laughs> 일본이나 한국에서는 이 라이트 버전의 그 이멀스를 제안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게 실체가 있냐?
네.
확신하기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면 팔 수 있다, 구매할 수 있다, 아니면 이게 언제까지 납품해 줄 수 있다, 아니면 수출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못 하고 있대요.
우리 관계자 만나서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
그죠?
이거잖아요. <laughs>
<laughs> 이게 이해는 가. 이게 아무래도 전략 기술이고 이렇기 때문에 좀 미국에서 수출 승인이나 이런 게 안 나는 거 플러스 이제 막 실용화된 기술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안정이 안 된 것이 있어서, 다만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너럴 아토믹스 이 요소는 삼십 톤 이상의 아주 큰 함재기, 뭐 슈퍼호넷 이런 애들을 출력하는 거 말고는 우리가 필요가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음. 네.
그래서 좀 라이트한 버전은 그래도 개발 난이도가 좀 낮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제 철도연구원이 기초연구로 이런 전자기 캐터필드 기본기술 연구한다고 이제 보도가 나왔고 이렇게
예, 저, 제가 지난번에 희망에 부풀어서 얘기했습니다.
했는데, 자기부상 열차 혹시 타보신 적 있나요?
어떻습니까? 아, 그거 못하고. 이거 언제 있었죠? 예, 자기부상열차. 야, 이거 지금 인천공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지금은 운영하지 않고요.
아, 지금 운영하지 않죠. 예, 예.
그래.
예전에 시범적으로 운영했었죠.
예, 하고 이제 엑스포 때 이제 꿈놀이 열차라고 하나 있었는데,
예. 그거, 그거 구십삼 년인가, 구십사 년인가 그런데.
<laughs> 예, 그래서 자기부상 열차 기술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그래서 철도연구원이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다시 일으키고 다시 연구를 하려면 많은 기초 연구가 필요해요.
아, 그쪽에서 좀 손을 놨구나. 음. 아.
거기다 이제 현대로템도 그 자기부상 열차에 관련돼서 연구나 이런 거 쓴 게 있는데, 정작 우리나라 실제 운영한 게 없잖아요. 근데 중국은 자기부상 열차를 대량 <laughs> 사실 운영을 해서 그 기술로 엄청나게 속도가 빨라졌는데, 이제 와서 우리가 사출기 때문에 자기부상 열차를 도입하거나 이런 건 어렵고, 그래서 아직은 이 전자기 사출기 개발이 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음. 네네. 아, 또, 네.
연구진이나 분석가에 따르면 중국이 미국보다 이 기술, 전자기 사출 기술이 훨씬 발달됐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보는 경우도 있군요.
왜냐하면 중국은 자기부상 열차 기술이 대단히 빨리 발달해서,
아, 독일에서 그거 기술 들여오면서, 아,
네, 그리고 운영을 전, 전 세계에서 많이 하는, 제일 많이 한 것도 중국이거든요.
어, 음,
아, 우리가 빨리 자기부상 열차를 많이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네.
예.
지금 이 연구 인력과 지금 이 연구 예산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할 겁니다. 제 생각에.
네, 그래서 좀 대량 투자가 필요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래서 좀 현실적인 방향, 왜냐하면 이제 드론 항모를 우리가 선택한 건 기본적으로 유인 전투기의 구조라든가 개발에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서 우리가 사실 가성비로 찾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근데 진짜 가성비를 산 드론 항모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키 점프대, 그러니까 어레스팅크나 이런 재래식 착륙을 하는데 지금 우리가 제시하고 있는 드론에다가 canard라든가 아니면 추력 변환 장치 이런 걸 달아가지고 단거리 이륙이 되는 스키 점프로 이륙시키고 이런 것도 솔직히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당장은 뭐 그걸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혹시 일본은 자기 무장 이쪽으로는 어떻습니까, 기술?
일본이 기술력이 조금 있는데도 사실은 미국한테 수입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에프 삼십오 비 운용함에 따라서 이제 거기다가 전자의 captivator 가진 거를 아직은 좀 수입 논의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좀 그나마 희망적인 거는 일본한테 이제 제너럴 아토믹스가 이 이멀스 수출을 승인을 하게 되면 한국도 수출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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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예.
하지만 지금은 회사가 똑띠 말을 안 해주고 있다.
아, 네. 그러니까 사실 특파원님이야 워낙 점잖게 말씀하셔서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생양아치 회사예요, 사실 거의 다.
<laughs> 아이, 그쪽도 벌어서 해야죠. 아, 그 회사가 지금 현재 모하비라든가 이제 리퍼 이런 걸로 유명한데 리퍼를 미국 육군이 더 이상 사지 않기로 했어요.
네. 네. 아, 그럼 이쪽으로 가야지.
야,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드신데.
<laughs> 아니, 왜 남 사정을 자꾸 이 생각을 해줘요?
<laughs> 아유, 원래 제가 남의 사정을 말하다가 이제 욕먹기 좋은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laughs>
사실 제가 요거 하기 전에, 이전에 뭐 했었냐면 우리나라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 개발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한번 했었거든요. 영상을 만들어서 이거 급하다, 굉장히 급하다 이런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것도 좀 업데이트가 좀 있다고.
네, 이제 앞서 말했던 제트 함재기에 탑재될 수 있는 미래 무장으로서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과 장거리 공대공 유도탄, 기타 미사일들에 대한 소식들을 좀 더 가져왔는데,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봄에 처음 형상이 공개됐어요.
음. 네. 네. 아, 네네.
이게 한국형 에이아이엠 이천, 아이알이에스티 이렇게 할 수 있는 요 미사일이 있고, 네, 네, 완전한 부분에 대해서 설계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앞부분 탐색기에 대해서 이제 LIG 넥스원이 공개를 했습니다.
네. 약간 유럽형이죠, 생긴 게. 음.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탐색기가.
예, 이게 세계 최고 수준의 정밀도라든가 아니면 정확도를 가진 적외선 유도 탐색기를 가져가지고 구동 속도라든가 이런 것도 이제 계획된 걸로 나오고 있다고 하고, 실제로 시작되기 전부터 기초 연구를 좀 해서 기술력이 좀 쌓였나 봐요.
음. 네. 음. 음.
현궁이라든가 아니면 수출용 미사일에서 만든 적외선 시커 기술들을 좀 활용을 해서 이거는 목표한 대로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최초로 엘알에이에이엠이라고 하는 한국형 미티어가 공개되었습니다.
네, 네. 아. 음. 음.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도 파키스탄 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얼만큼 공대공 비브이알전에서 이 standoff 미사일이 중요한지. 그래서 이거 우리 막 목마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드디어 나왔나요?
이제 드디어 나왔다고 하면 이제 업체분들이 아, 민석 씨 아니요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된 건지 조금 더 확인해 봤는데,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대해서는 곧 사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기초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그래서 미티어랑 거의 성능이 유사한 국산화 이런 개발을 하는 방향성은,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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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티어의 국산화다.
그건 생긴 것도 비슷하겠네요.
거의 비슷하게 생겨서 현재 지금 LIG 넥스원이 하고 있는 거는 비행 진동 시험이라 해서 그 미사일이 발사될 때 발사된 동안에 초음속으로 날아다니니까 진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요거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탐색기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거나 미사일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가지 않아서 거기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는 시험을 이미 진행하고 있고, 요거를 할 때 초음속 대함미사일, 이것도 이제 ducted 로켓 이런 걸 사용하기 때문에 그 기술을 적용해서 소형화된 것이 한국형 미티어에 적용될 것이고, 형상은 거의 지금 미티어랑 동일 형상이라고 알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음. 자, 그럼 이제 뭐 단거리, 장거리가 같이 개발되는데 뭐 걱정할 거 없겠죠. 이 정도면 뭐 LIG 넥스원 우리 기술력 믿으니까.
아, 저도 LIG 넥스원 대단히 존경하고, 그 다음에 국방과학연구소가 이 주관을 개발을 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방송을 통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예, 평소에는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꼭 이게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일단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데이터 링크가 있어야 됩니다.
뭔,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발사하고 나서도 계속 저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뭐 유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현재 단거리 대공 미사일은 아이알에스티, 그러니까 독일 비지티사랑 그 성능이 돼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사거리만 되면 만족하게 돼 있는데, 사이드와인더 블록 투에는 데이터 링크가 있어가지고 사이드와인더의 적외선 seeker가 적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에서 발사를 한 다음에 데이터 링크로 이렇게 간 다음에 적외선 가거나 아니면 이제 암람을 쓰면 적외선으로 들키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이제 적외선 미사일을 장거리로 쏠 수 있는 이런 거를 위해서 데이터 링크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 이 데이터 링크 기술은 우리가 개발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 그 조종사가 뭐 이렇게, 예, 예, 예. 네, 네, 네. 음. 네. 네.
근데 장거리 미사일만 들어가고 단거리 미사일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왜요?
요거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쓰고 있는 이 미사일의 이 데이터 링크 기술이 들어가지 않아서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없어도 이십 킬로미터 이상은 사거리는 보장이 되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게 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제 스텔스기끼리 교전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차후, 차후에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엑스 블록 쓰리가 될 때는 음.
음.
이 데이터 링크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탐색기가 표적을 잡고 있으려면 지금 에프 이십이가, 에프 이십이가 이제 발사를 할 때 내부 무장창을 꺼내가지고 이제 사이드와인더를 꺼내서 seeker를 한번 돌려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과정이 있으면 이게 노출이 되니까 데이터 링크를 사용해가지고 그 적외선 seeker에 잡히지 않는 상황에서 먼저 발사를 한 다음에 lock on을 시키거나, 예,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장거리 공격, 그러니까 은밀한 그 암람을 하면 레이더 seeker 들리잖아요.
아. 그래야지 은밀성이 보장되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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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장거리 미사일 같은 경우에도 무조건 미티어랑 비슷한 형상으로 하면 이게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미티어 미사일이 나온 지 좀 오래됐어요.
좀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총 길이, 총폭은 사실 암람이랑 똑같이 맞춰 있는데 ducted 로켓 때문에 약간 끝부분이 튀어나와서 끝을 잘랐어요.
네, 네, 네. 그, 예, 예. 예.
근데 요게 문제가 아니고 미티어 미사일은 그 탐색기가 폐사입니다.
어.
그러니까 수동형 위상, 그거를 이제 우리 그 한국형 그 엘알엘에이엠 에이에이엠 같은 경우에는 에이사렉 시커를 달고 하는데 그 앞부분의 유도 장비가 미티어 같은 경우에 이미 구형이에요.
아, 수동형이구나. 네, 네.
그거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기술이 너무 발, 발전돼서 전자장비, 예.
음, 그렇죠. 사이즈 줄일 수 있고.
사이즈도 줄이고 좀 경량화 시켜야지 나중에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든가 무인기를 운용할 때 그 다 멀리 나가려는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양을 실을 수 있거든요.
네. 멀리 날아가겠죠. <laughs> 그렇죠. 더 많이 탑재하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앞서 일부에서 무인 항공기에서 에스디비 여섯 발 혹은 미티어 두 발을 실을 수 있다 했잖아요.
네.
지금 현재 미티어 기준 그대로 갈 경우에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에 네 발의 미티어를 달기가 좀 어려워요.
아, 그렇구나.
암람이랑 크기랑 사이즈는 비슷한데 이게 덕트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개를 접는 기술, 피엘 십오 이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접을 수 있어요.
어. 어. 그렇죠. 겁 접죠.
그런 기술을 하거나 사이즈를 좀 줄일 수 있는 거를 연구를 하면 사거리도 미티어보다 더 길어질 수 있고, 왜냐하면 길이가 줄어지고 가벼워지니까.
음.
그 다음에 내부 무장창 운용을 좀 생각하면서 개발을 하게 하면, 투자를 하면 이게 나중에 지금보다 좀 더 비행시험이나 이런 게 더 들어가더라도 크게 수출 경쟁력도 있고, 전쟁이 터졌을 때 우리 미사일들이 위력을 좀 더 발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뭐 충분히 이 LIG 넥스원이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시죠.
아, LIG 넥스원은 시키는 대로 하니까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분들이 조금 더 발전적으로, 그 다음에 공군에서 아 내가 이런 무기가 필요해 할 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주세요가 있어요.
아, 물론 우리 군에 이런 거 연구하시는 분들, 소령에서 중령 정도 되시는 분들, 여러 이제 실무에서 가장 그 어떤 저기 영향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열심히 하는데 결정을 내리는 분들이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기술적 이해도를 조금만 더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무기는 저작권 위반 이런 것이 없는 세계다 보니까 뭐랑 똑같이 만들어줘 해도 만들어도 문제는 없어요.
네.
법적으로는 <laughs> 문제는 없는데 그 안정성을 향상시키려고 하다 보는데 우리는 사실 이런 대공미사일이라든가 아니면 대지미사일들도 다 선진국 대비 십 년에서 이십 년 늦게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그 늦게 만들어서 우리가 방산 수출을 성공하고 그 다음에 적과 경쟁을 했을 때 이기려면 그 이십 년의 기간 동안 발전된 기술을 적용해서 따라잡, 그래야지 따라잡았지, 완전히 똑같이 하면 사실은 여전히 뒤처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생각해 주십사. 이렇게 한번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기술적 이해도를 좀 높여달라 이겁니다. <laughs> 제발 좀. 아우, 나 미치겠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한국형 모듈형 미사일 개발 발표가 있었다. 모듈형 미사일 발표. 이건 조금 생소하거든요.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기존에 우리가 모든 미사일을 만들었을 때 항상 수요에 대한 대응, 이런 미사일을 만들어줘 하면 이제 그 업체들이 그, 그 규격에 맞춰, 성능에 맞춰서 했는데, K방산이 잘 나가고 이런 활, 그 자금 사정이 도와준 걸 활용해서 우리가 좀 더 선제적으로 투자하고 발전해 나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게 필요하죠. 어떻게 업체들이.
그래서 LIG 넥스원이 이번에 이백오십 파운드 모듈형 미사일과 천 파운드 모듈형 미사일을 자체 연구 개발을 하기로 선언을 했는데, 네, 맞습니다.
음. 아. 공대지 미사일이죠. 네. 네.
이게 군수가 이제 군이 필요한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스스로 아, 이런 미사일들이 미래에 세계 시장에서 통하겠다, 이렇게 진출을 한 것이고, 이게 물론 업체가 스스로 개발비를 해서 한 게 리스크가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왜냐하면 군이 산다는 말을 안 한 상태에서 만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도전은 정말 존경할 만한 도전이다. 이 대한민국의 방위사업 기술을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큰 혁신이라 될 수 있어서,
네, 네. 국가에서 관에서 과제만 받아서는 안 돼요. 이젠 자기 스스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생각한 것이 이제 에이아이, 네트워크, 그 다음에 모듈형을 사용한 미사일을 만들겠다입니다.
음. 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 이백오십 파운드 모듈형 미사일은 크기는 에스비디, 에스디비 유도폭탄과 비슷한데 여러 가지 혁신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스텔스 성능을 대량으로 도입해서 적한테 탐지되지 않는 대공 미사일.
네.
왜냐하면 에스디비도 요새 요격하기 위해서 러시아의 판치르 미사일 이런 것도 좀 개량되고 있거든요.
어, 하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탄소 복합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무게를 가볍게 해서 항속거리를 높입니다.
음.
거기다 스텔스에도 효과가 있으니까.
늘린다. 그렇죠.
그리고 요거를 모듈을 교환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 일종의 최현암 킬러입니다.
어, 최연함 킬러예요?
예, LIG 넥스원에서 설명하기로는 이 미사일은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로 타격용 미사일, 그 다음에 정찰용 미사일, 그 다음에 통신중계 미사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네. 아, 네.
이게 이백오십 파운드에다가 모듈을 바꿔 끼울 수 있으니까 먼저 정찰용 미사일과 그 다음에 통신중계 미사일을 발사를 한 다음에 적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탄두가 있는 미사일로 이제 최연함의 약점 부분을 공격하게 되면 이게 군집 운영을 통해서 그래서 swarm이라고 하죠. 이렇게 공격을 하고, 하나의 미사일 종류에다가 모듈만 각각 끼워서 통신 중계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성통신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도 장거리 통신이 되고, 그 다음에 조종사 입장에서는 영상이라든가 이런 거를 확인하, 장거리면 확인하기 어렵거든요. 통신 중계를 해서 네이, 링크가 되니까 이걸 보면서 아, 최연함의 레이더, 소나도 아니면 미사일 발사대 이런 거를 딱딱 집어서 공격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이거는 미사일입니까? 드론입니까?
사실상 이거는 드론으로 봐야 되는데, LIG 넥스원이 아무래도 이제 미사일 전문 업체 보니까 이렇고, 실질적인 경쟁자는 사실 대한항공과 카이가 개발하고 있는 백오십 파운드급 무인기가 비슷합니다.
<laughs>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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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무인기들도 이제 앞부분 모듈을 교환해서 전자전이라든가 타격, 정찰을 같이 하게 되는 건데, 이게 일회용이라는 점도 좀 비슷해서 이게 미사일이 코에 걸면 코걸이, 목에 걸면 목걸이 이렇게 된 겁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프로토타입이 개발될 거라고 보는데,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실용화될 경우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의 강력한 경쟁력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비교적 빨리 나오네요. 아.
왜냐하면 비슷한 경쟁 무기들이 몇 개 있어요. 엔비디아의 스피어라든가 에스디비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제트 엔진을 탑재하거나 아니면 활공을 하는 건데, 요거는 제트 엔진도 탑재할 수 있고 활공도 할 수 있고 두 가지 버전 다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 두 개를 다 대응할 수 있다. 하나의 시스템으로.
음, 음.
플러스 복합 소재의 스텔스가 됐으니까 적의 대공미사일 요격에도 더 안전하다.
음.
이런 걸로 해서 좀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천 파운드는 이거 네 배란 얘기잖아요. 천 파운드급은.
네, 맞습니다.
천 파운드는 일종의 한국형 엔에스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엔에스엠 미사일에 대해서 혹시 샤를님 아시고 계신 게 있을까요?
네, 뭐 이게 일단은 뭐 순항 미사일, 순항 미사일이고 굉장한 standoff 기능을 가지고 있다.
네. 네, 이게 에프 삼십오의 장착, 내부 무장창에 장착할 수 있는 유일한 장거리 미사일이에요.
그리고 <laughs> 네, 그렇죠, 순항 미사일이죠. 예.
에프 삼십오의 내부 무장창에 맞춰서 갈 수 있고 스텔스 성능이 세계 최고의 스텔스 성능을 가진 걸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음, 네,
요거를 그대로 우리가 벤치마킹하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건 이제 엔에스엠과 달리 앞서 미사일처럼 모듈형으로 돼서 대함 공격용과 대지 공격용을 같은 플랫폼에 넣고 음.
음,
대지 공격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천룡 공대 주상 미사일 기술을 좀 넣었는데 거기에다가 에이아이를 대량으로 도입해서 영상을 사용한 항포, 그러니까 자동 운전 같은 기능, 이 에이아이를 사용한.
네. 아, 이제 뭐, 뭐 위치나 항법이나 이런 거 이거 대조해 가면서 어,
네, 그래서 지피에스가 없어도 이 지상의 수풀이라든가 구조물을 보면서 스스로 가는.
음, 음. 영상 대조법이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대함미사일은 적외선 seeker를 달려가지고 배의 모양을 보고 이 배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을 알아서 찾는 기능입니다.
예, 예. 음.
가령 이제 배 같은 경우에는 기관부가 있는 용골 근처 그 부분에 구멍을, 예, 연돌 밑에 이런 데 딱 구멍 뚫으면 기관부가 침수돼가지고 어떻게 할 손도 못 쓰거든요.
음. 연돌 뭐 그런데, 예, 예, 네.
그런 것들을 기용하는 대함미사일과 대지미사일 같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구 년까지 개발한 후 삼십이 년까지 항공기 발사 시험도 지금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공군이나 해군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먼저 만들어 놓은 게 수출 고객, 그 다음에 선제적 개발로 해가지고 이런 걸 먼저 만들면, 이런 게 없으면 군이나 국방과학연구소나 이런 정부 입장에서는 그냥 외국 미사일이랑 똑같이 만들어줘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업체가 이렇게 선제적으로 가니까 이걸 보면서 이제 요구도를 맞춰가고 음.
음, 음. 그렇죠. 예.
최고의 우리한테 제일 좋은 성능이나 이런 것들을 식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방금 이제 우리 특파원께서 말씀하셨듯이 만약 이게 최연함 킬러라면 군의 입장에서는 혹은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국방부 입장에서는 이게 충분히 최연함 킬러가 된다면은 우리가 관에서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좀 더 지원을 해줘서 이 개발 기간을 좀 더 앞당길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개발 단계에서 보고 시제품이 좀 빨리 나오기로 돼 있는데, 이것도 이제 업체가 자체 투자를 하니까 예, 개발 타당성 평가, 뭐 행정절차 이런 거 다 생략할 수 있어서 기간이 단축된 거고, 제 생각에는 그래서 프로토타입 미사일의 개발과 발사를 볼 때 본격적인 펀딩이 시작되면 또 여기서 단축이 되거나 아니면 더 좋은 성능으로 업그레이드 되거나 이렇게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네. 자, 오늘 아주 깨알 같은 이런 새로운 정보를 우리 특파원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LIG 넥스원 이거 사야 되나요?
아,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이 경, 경제 채널에 하나, 하나 만들어주시면 경제 채널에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야, 알겠습니다. 저, 근데 전 뭔가 좀 와닿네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특파원님 모시고 우리 새로운 소식 많이 얻었는데, 우리 또 이제 여러 가지 행사도 있고 방산 전시회도 있고 또 이런 거 있으면 또 우리 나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특히 서울 에어쇼가 지금 올해 크게 준비되고 있는데, 그전에도 이제 어떤 게 나오는지 제가 미리 스포일러가 되면 업체분들이 저를 죽이러 올 거는데 <laughs> 하지만 시청자분들 알 권리를 위해서 재밌는 소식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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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